사랑을 팔고 사는 바람 속에 저기 흔들어. 너 혼자 지키려 순진의 등대 홍도야 오지 마라. 오빠가 있다. 아내의 나갈 길 너는 지켜라. 지금 구름에 쌓인 발을 뭐, 뭐죠? 치약 말하는 거 치약. 세상은 구름이요 등 이것도 난리 났네 여기 또. 홍도야 오지 마라. 오빠가 있다. 아내의 나갈 길 너는 지켜라. 꼭 이 시간만 되면 이렇게 좀 상태 안 좋은 누나들이 와가지고. <laughs> 왜 그러냐면, 예, 이제 관광 왔다가 저런데 먹거리가 한 잔 먹고 그리고 서로 눈 맞아가지고 이제, 이제 엿장수한테 가서 놀자 해가지고 <laughs> 노래 한 곡 더 할까요? 신나게 춤 한번 추실래요? 알았어. <laughs> 내 마음 별과 같이 하나 해주시고, 감나무님 공연 준비해주세요 이제. 예, 아이고, 아이, 우리 이제 오늘은 일요일이라서, 예, 오늘은 끊, 끊으면은 또, 예, 또 사람이 또 늦손님이 없을 것 같아요. 그죠? 요거, 이거 좀 챙겨주시고. 자, 내 마음 별과 같이 우리 누나들 놀아, 이? 신나게 놀아. 자, 음악 주세요. 이야. 그래도 우리 해마가 예술단이 재밌나봐요. 강한 개새끼도 구경 왔네 저기. <laughs> 아, 아, 저 배운 사람 개 자제분 오셨어요. 뭐, 어, 왜 또 이러세요? 누나? 고마워. 껄떡대지 마.
산노을에 두둥실 흘러가는 저 구름아 너는 알리라 내 맘. 난 이 누나는 내 스타일 아니야. 지라고 내려가지. 한 송이 구름꽃을 피우기 위해 밥이 줘 떠도는 유난별처럼 내 마음 별과 같이 저 하늘 별이 되어 영원히 빛나리. 하나 둘 셋 넷 시. 만 원어치 끝났어. 이제 들어가. 어, 만 원, 여기가 만 원어치 이제. <laughs> 아유, 네. 전국 어디 가나 저런 것들이 있어요. <laughs> 알았어요. 아이고. 그, 그, 다 그게 엿장사 마음이에요. <laughs> 아, 이 형님 막, 막 지금 나와서 이 누나들 꼬실라 그랬는데 지금 뭐 너무 작업이 안 됐다고 조금만 더 하라네. 아, 다시. 왜냐면 알았어. 큐는, 큐는 내가 해야지, 지금. 형이 뭔데 엿장사를 관리하려고 그래, 씨. <laughs> 그러면 형 여기서 이렇게 해서 잘 꼬셔봐. 요, 요, 요것이 마음에 들어? 저것이 마음에 들어요? 다 마음에 들어? 에라, 오래 굶었나 보다. <laughs> 어떻게 저, 저 얼굴 뭐 봐봐. 야, 저 얼굴 보면은 섰던 게 좋게 생겼다, 나 같으면. 아이고. <laughs> 알아서 한 곡만 더 해드릴게. 한 곡만. 자, 우리 감나무 품바님 공연 준비해야 되니까 한 곡만 딱 하고 저희는 물러나고, 그 다음에 우리 감나무 품바님이 또 음성 품바 축제에서 보여줬던 그 재밌는 코믹 어, 또 개그 공연을 또 싹 한번 보여드릴게. 자, 아, 이번에는 전, 뭐 아무거나 눌렀어요? 저거 한번 합시다. 그냥 그래 이어서 갑시다. 그거 갑시다. 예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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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삼촌아, 여기 챙겨. 무대 정리. 무대 정리 나오지 말고. 아! 이것도 뭐야, 이것도. 강바람에 두둥실 흘러가는 저 구름아 너는 알리라 내 마음을 부평초 같은 마음을, 찬란한 젊은 꿈을 키우기. 뭐 좋은 거라고 이렇게 찍고 있어 지금. 에이. 내 마음 별과 같이 저 하늘 별이 되어 영원히 빛나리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예, 자, 여러분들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 지금 앉아있는 이 순간 이 자리에서 저하고 두 시간 동안 이렇게 한 공기를 마시면서 이렇게 쉼을 했다는 것은 여러분들 소중한 인연인 것 같습니다. 자, 저는 우리 칠도와 삼순이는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는 품바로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 저희들은 물러나고 계속해서 자, 우리 감나무 품바님을